제거하신 분한테 뼈침식을 확인하셨고 큰 보형물이 들어가면 뼈침식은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글을 보셨죠? 혹시 CT를 보셨나요? 저는 그분 CT가 있거든요. 여러분한테 꼭 얘기해주고 싶은 거, 이건 의사들한테 선생님들한테도 얘기해주고 싶은 거. 뼈가 이렇게 있어요. 보형물이 예를 들면 이렇게 들어갔다고 칩시다. 그럼요, 우리가 뼈 침식이라고 얘기하려면요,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냐면 이렇게 되고 뼈가 이렇게 가라앉고 보형물이 이렇게 돼야지 이거를 뼈 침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요렇게 보형물이 들어가서 요렇게 되는 거를 우리가 뼈 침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현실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보형물 주변으로 뼈가 생기고 요렇게 되는 일이 발생해요. 실제는 이런 일이 발생해요. 한 몇 년 지나면. 요걸 가지고 뼈 침식이라고 할 거냐? 요건 뼈 침식이 아닙니다, 여러분. 보형물을 뺐더니 여기 꺼진 부분이 보인다 라고 해서 이걸 뼈침식이라고 말하면 그거는 의사 선생님이 무식한 거고, 환자가 이걸 보고 뼈침식을 확인했다라고 말하면 그건 말이고 이해가 없는 사람의 그냥 말일 뿐이에요. 제가 이 CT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뼈침식이 있으려면 여기 요 하얀 부분이 뼈가 없어진 게 보여야 돼요. 이렇게 주저앉은 게 보여야 돼요. 근데 요 CT에선 그게 보이지 않았어요. 실제로도 보이지 않죠, 여러분이 보기에도. 근데 오래되면 요런 일은 생길 수 있어요. 요 옆으로 이렇게 가골이라는 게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심하면 오늘도 턱에 실리콘 넣은 환자를 그걸 보형물을 제거하면서 수술을 했는데 뼈가 이렇게 가골이 이렇게 생겨 있었어요. 이렇게까지 아주 얇은 막으로 이렇게 생겨요. 무식한 어떤 혹자가 이만큼 뼈침식이 생겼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이만큼이 뼈침식이 생겼다고. 그렇게 판단하면 정말 바보입니다, 여러분. 베이스라인을 보셔야 돼요. 베이스라인이라고 하는 거는 이 노란 면, 이 면이 요 면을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베이스라인인데 베이스라인보다 더 주저앉아야 뼈침식이죠. 베이스라인보다 올라갔는데 이거는 가골이 생긴 거지 뼈침식이라고 이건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걸 갖고 뼈침식을 확인했다라고 말하는 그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그 CT를 가져오시면 제가 분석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러는 거예요. 뼈침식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얼마나요? 0. 몇 미리 있을까? 그런 건 없는 거 아니에요? 뭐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있냐 없냐 OX를 말해라 그러면 난 있다고 말할 거다. 그리고 제가 수술하는 모든 환자한테 뼈침식에 대해서 물어보면 있습니다 라고 저는 얘기해요. 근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1mm 미만일 겁니다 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 그것도 왕창 부풀려서 얘기하는 거죠.
2년.
중요한 건 이 영상에서 제가 CT를 분석을 좀 했어요.
보형물을 이렇게 잘라서 삽입을 하게
28개월, 그러니까 2년이 넘은 거죠. 2년이 넘은 환자에서 수술 결과인데요.
손상받은 거의 없어요.
2년하고 4개월 됐는데 뼈 침식이 지금 있냐는 거죠.
이 귀족 부위에도 얇은 막이, 피막이 쌓이게 되거든요.
팔자 부분하고 앞광대 부분하고
보형물이 들어가면. 그래서 이 피막을 사이에 두고 잘 위치.
거의 측정이 안 돼요. 왜 그럴까요?
뼈와 단면에서도
팔자나 앞광대 부분은 피부가 그냥 달려 있는 거지 누르지를 않아요.
그래서 압력이 별로 없다고요.
한 1개월 한 사진
이 노블캣 같은 경우는 49개월 된 거예요. 그러니까 4년 된 거죠, 거의.
본 모습에서 특별하게 뼈 침식된 모습이 모습 관찰됩니다.
그죠? 4년 된 사람이 어떻게 됐나 요것도 측정을 해봤어요.
사면에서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두께를 재보고 침식이 있나 없나 보니까 침식이 아예 없어요.
뼈 침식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뼈 침식이 일어나면은 부분에서 이렇게 오목하게 좀 패이는 모습, 단차가 생기는
단면에서 보면. 그래서 이제는 한 4년 정도 경과 봤으면은 침식이 더 있을 수가 없다 라는 게 제 결론이에요.
좀 더 아래 치아 뿌리 부분에서 잘 쌓여
자국 정도야 뼈에 날 수 있겠지만 그게 뭐 1mm든 2mm든 그렇게 생기는 게 아니라 0.
밀착이 보이고 경계 부위나 에서 침식이
몇 mm 이렇게 자국 정도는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4년 정도 된 결과가 뼈 침식이 아예 없이 나왔다면 걱정할 필요 없겠다.
침식된 모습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게 제 결론이에요.